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인가? 세일해서 샀어요.
사라진 도시는 저기 있어요.
라라가 주인공인가?
저길 오르는 건 미친 짓이야.
그래도 갈 거예요.
어, 하스스톤에서 워크에서 나온 목소리 아닙니까?
잘하셨어요. 폭풍이 이제 올 거야.
어, 너무 춥게 입고 있는 거 아니야?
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?
어, 파밍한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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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핑한다.
충분해요. 정상에 거의 다 왔으니까.
왜 안 와?
조나, 해냈어요.
아, flag다.
유적이 보여요.
Flag다.
어, 이런.
어, flag지. 찾으면 안 돼. 어, 찾으면 안 돼. 게임 끝난다고. 어, 깜짝아, 씨. 크흠. 어, 파밍, 파밍해야지.
저기 잘 모를까봐 알려주는 건데 이 앞은 전쟁터라고.
원래 이 게임은 엄청 옛날에 나왔잖아.
다 왔어.
엄청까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나왔잖아요.
골짜기 근처에 오아시스가 있어요.
그때 당시에는 이제 배그라는 게임이 없는데 나는 이제 배그가 나온 후에 이 게임을 하는 거잖아.
헛수고하는 거야. 가봤자 아무것도 없다니까.
어, <laughs> 배그들이
그냥 계속 가.
돈만 준다면.
돛대고요. 미안. 또 배그다. 거미줄이 꽤 펄렁거리네.
젠장, 제발.
오! <laughs> 아, 오, 호, 호, 호. 나 때문에 더 눌렀다고? 핑계 대지 마세요. 미안. 안 열어, 이거, 아, 그 안에서도 열 수 있어?
아이씨!
까꿍. 아이고, 놀래라, 귀염둥이.
당신 누구야?
아이!
좋아. 여긴 처음부터 비어 있었어. 시체도 유물도 아무것도 없었다고.
Nothing. 그거 난 남자친구도 없지. 혹시 여자친구 있나? 어? 혹시 탈모?
반짝반짝.
C. 크로프트 저택. 타이핑 소리, 종이 넘기는 소리, <laughs> 뭐야? 이것은 타이핑 치는 소리, 문 열리는 소리와 무거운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. 너무 친절하잖아. 아니, 이 친구는? 조지?
조나,
아, 조나였구나.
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.
타이핑 치는 소리,
선지자의 무덤을 찾았어?
네, 죽을 뻔했죠.
<laughs> 종이 넘기는 소리.
뭐? 왜?
정말로 그게 영생의 비밀을 푸는 열쇠라면 모든, 모든 게 해결될 거예요.
어.
질병, 고통, 죽음, 다.
뭔데? 갑자기? 유물만 찾으면?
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맞아. 그게 말이야, 방구야.
조나, 세상엔 말도 안 되는 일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 우리도 알잖아요. 이것도 진짜일지 몰라요.
음, 네 머릿속?
미...
오, 갑자기, 갑자기? 이거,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화날 때마다 주변에 있는 거 뭐 부시고 그러지 마세요. 제 친구 지금 요즘에 빡쳐가지고 모니터 손으로 부셨대거든요. 엉덩이에 한 발? 와, 이걸 숙여서 피하네. 어, 뭐야, 뭐야, 없어? 아씨. 어, 얘 아까 나한테 맞은 애다. 아이, 오, 존나 미안하네. 아, 개 미안하네, 이거. 야, 그 니한테 달린 화살 다시 못 수집하냐? 내가 뽑아줄게.
이 고문서는 비잔틴 제국의 적들이 사용하는 궁수를 설명하고 있어.
아, 이분 성우가 대체 누군가 했더니만 성우분이 누구냐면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봤냐면 어, 내 동생 애니메이션 목소리에서 나왔어. 어, 내 동생이 보는 어떤 그 있거든? 거기서 나온 어떤 안경 쓴 여자의 목소리랑 똑같네요. 어, 어, 이렇게 말하면 아무도 모르죠? 음, 나 혼자 하는 얘기, 음, 머쓱? <laughs>
전장의 열기 속으로.
완전 보이는데 대장이 또 지랄하겠네. 그래도 죽는 것보단 낫지. 그래도 죽는 것보단 낫지.
영화에선 이러면 다 죽는다던데?
맞아. 저런 데서 지금 다 죽잖아.
그럼 다 죽으면 어떡해?
아유, flag 미안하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 몰랐어.
아, flag다. Flag다. 어, flag지.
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